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촌 롯데캐슬 르씨엘 오피스텔 현장에 왔는데요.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요즘에 그 부동산 업계에서 가장 떠오르는 화두는 토지거래 허가제입니다. 서울 전 지역이 묶여 있고 수도권 광명을 비롯해 가지고 12곳이 묶였습니다. 제가 서 있는 여기 평촌도 묶여 있는데요. 근데 이제 아파트에만 해당이 되고 오피스텔은 해당이 안 됩니다. 평촌 롯데캐슬은 다행히도 오피스텔입니다. 여기 오피스텔은 아파트처럼 참 잘 만들어 가지고 실거주하게 딱 좋게 그렇게 구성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이 아파트는, 아니, 아파트가 아니죠. 오피스텔이죠. 이 오피스텔은 2029년 하반기에 입주 예정인데요. 거기에 맞물려 가지고 역도 2029년도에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입주와 딱 맞춰 가지고 초역세권 단지가 되겠죠. 기가 막힙니다. 더군다나 이 평촌 같은 경우에는 평촌 학원가라든지 굉장히 많은 호재거리가 있고 살기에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 궁금한 점을 제가 모델하우스에 들어가서 말을 갖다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롯데캐슬은 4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간거리가 넓어서 채광과 통풍도 우수하고요. 여기에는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지 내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키즈 카페가 있고 도서관이 있고 굉장히 많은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서기 때문에 입주민들의 편의를 갖다 굉장히 도모할 것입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48층, 48층이니까 아마 평촌에서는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또한 핵심적인 거, 그 도매시장역이 2029년도에 개통될 예정인데요. 도보로 한 3분 거리 초역세권 주거단지가 될 것입니다. 평촌 롯데캐슬 르씨엘이 현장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농수산물시장이 정말 딱 옆에 있습니다. 제가 쿠킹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요. 정말 확인해 보세요. 농수산물시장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황색, 오렌지색이라 그러죠. 이 주황색이 뭐냐면요, 그 유명한 인동선입니다. 인동선이랑 동탄선까지 연결됐는데 이게 2029년도 서울대 연구패트시 역 단지 앞에 바로 여기 생기는 겁니다. 도보로 한 3분 거리, 진짜 초역세권 단지가 될 것입니다. 자고로 역세권이 된다는 거는 가격이 이제 수직 상승한다는 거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투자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실거주로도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주변에, 평촌에는 주변에 지금 신규 현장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굉장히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뭐 분양가를 발표도 안 했는데 평촌에 있는 분들 굉장히 관심 많습니다.
아마 오픈되고 나면은 집중적으로 계약이 많이 쏟아질 것 같으니까요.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보시면은 또 평촌학원가, 대한민국 3대 학원가 중에서 한 군데인데요. 굉장히 유명하죠. 또 주변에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 한 17개 정도가 있다고 하니까 아마 그 대학을 갖다 진학하기에는 여기가 아마 등용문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확신해 봅니다. 거실이 되게 넓습니다. 그리고 통창이래 가지고 채광도 굉장히 밝고요. 아마 틀림없이 여기가 그 단지 배치가 남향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아마 햇빛 맛집이 될 것입니다. 굉장히 환하게. 여기 보시면은 안방입니다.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마스터룸. 아파트 구조답게 이렇게 베란다 비슷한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이네요. 주방은 일자형으로 동선을 갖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하기 굉장히 편하고요. 위에 이게 이제 상부장, 밑에는 이제 하부장인데요. 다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이 궁금해할까봐 제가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어떤 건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당연히 하부장도 수납 공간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요거는 이제 또 이제 식기세척기, 요거 기본으로 여기 있는 거 다 풀옵션 무상으로 다 제공해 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인데요. 여기 수납 공간이 굉장히 깊어서 웬만한 부엌 살림은 다 집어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잘 만들었네요. 롯데캐슬 인근에는 이렇게 농수산물 시장이 엄청 크게 있습니다. 정말 장 보는 재미도 되게 쏠쏠한 것 같네요. 여기는 지금 과일 판매점이네요. 여기는 과일도 엄청 많습니다.